정유년을 맞이하여 이천십칠 년 경제 핫이슈와 재무설계 신년 계획을 위한 몇 가지 팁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런 이천십칠 년 경제 핫이슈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첫 번째 이슈로는 바로 미국 금리 인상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저축, 적금, 금리만 오르는 것이 아니고 대출, 이자 또한 오르게 되는 게 금리 인상의 모습입니다. 대부분의 가정들이 집을 사거나 또는 사업을 확장하시거나 또는 학자금 대출을 위해서 대출을 가지고 계신데요. 많은 부분들이 대출로 이루어진 만큼 금리가 영 점 일 퍼센트 오르고 대출 금리가 영 점 일 퍼센트 오르면 가계부채가 삼천오백억이 된다는 지표가 나와 있습니다. 강하게 말하자면 가계 파산으로도 이어지는 경우가 허다할 예정입니다. 그러므로 미국 금리 인상은 긍정적인 방향은 아닌 셈인데요. 대출 금리 인상뿐만 아니라 수출 여건 약화, 그 다음에 외국 투자 자본 이탈, 또한 환율 상승으로 많은 부분에서 영향을 끼치게 될 예정입니다. 또한 가장 큰 문제점으로 미국은 앞으로 일 회뿐만이 아닌 올해에만 삼 회 정도의 금리가 인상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이슈는 바로 비과세 축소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 삼일부터 시행되는 비과세 축소는 장기 복리 투자 세금에 대해서 우리를 예민하게 만드는데요. 먼저 금융소득종합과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금융종합소득과세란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을 합해서 연 이천만 원이 넘으면 근로, 근로소득 등과 합산하여 전체 소득을 기준으로 최고 삼십 퍼센트 세율을 적용하는 제도인데요. 법인세, 재벌세를 올려야 된다는 말이 많은데 먼저 서민들의 세금을 먼저 올리고 있는 상황인 거죠. 마지막 핫이슈는 국민연금 사건입니다. 모두의 노후를 위해서 준비되고 있던 국민연금은 이번에 최순실 게이트가 문제가 삼아지면서 사건이 발생하였는데요. 이재용 삼성전자 사장이 회장이 되기 위해서 이조 원 가량의 돈을 투입되었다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모두가 안전된 노후를 위해서 국민연금을 꾸준히 넣고 있었는데 그 돈이 엄한 곳에 쓰이고 있었다는 사실이 마지막 큰 이슈입니다.
재무설계 새해 계획의 팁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쩌면 당연한 이야기지만 이천십육 년을 꼭 돌아보셔야 합니다. 지난 시간 동안 어떻게 현금이 흘러갔었는지 정확한 피드백이 필요한 순간이죠. 왜 못 모았는지, 어떻게 이 돈을 모았는지, 무슨 목적으로 모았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팁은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꾸준히 저축하는 것에 대한 어려움을 느끼셔서 간단한 팁을 드리자면 작심삼일 저축법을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작심삼일 저축법이란 일주일 칠 일간 삼 일만 저축을 하시는 방법인데요. 월요일날 만 원, 화요일날 이만 원, 수요일날 삼만 원씩 일주일에 총 육만 원을 모으시는 겁니다. 삼만 원까지 모으시고 나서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여유롭게 지내시면은 월요일날 됐었을 때 다시 새롭게 작심삼일을 이어나가시는 거죠.
삼 일간만 모은 돈이 육만 원밖에 안 된다고 생각을 하셔도 한 달이면 삼십만 원씩 돈을 모으실 수 있고요. 그게 일 년이 된다면 총 삼백육십만 원. 물론 적은 돈이지만 조금씩 습관화를 들여나가신다면 이후에는 정말 큰 돈이 되실 겁니다. 네, 마지막 팁은 휴면계좌 통합 조회 서비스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잠들고 있는 돈이 일조 사천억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이 잠들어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찾아가지 않고 남아있는 예금 통장뿐만 아니라 보험, 주식, 그 다음에 신탁, 증권까지 많은 부분 통합으로 본인의 공인인증서와 서명만 있다면 확인할 수 있게끔 실시하는 서비스가 오픈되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융소비자 정보 포털 사이트 파인에서도 편리하게 조회할 수 있다고 하니 꼭 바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약은 약사에게, 다이어트는 헬스 트레이너에게, 저축은 김동영 재무설계사에게 문의하신다면 더욱 대박 나실 겁니다. 이천십칠 년 새해에 신년 계획 중에 저축이 포함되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부담 없이 카카오톡, 페이스북, 인스타 등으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